태고로부터라는 제목으로 아마 작품 제작을 시작한 지는 한 10년 가까이 된 것 같고요. 거기에서 이제 여기 요 작품은 어떤 태고로부터의 가장 근간이 되는 그 핵심이 되는 작품이라고 저는 개인적으로는 생각하고요. 이 작품 내용으로는 초기에 이제 우주 만물 만들어지기 전에 어떤 빅뱅 상태에서 이제 물질들이 생성되고 확장되고 팽창해서 어떤 지각되는 동물들도 생기고 식물들도 생기고 그 과정 이전의 어떤 상황들을 어떤 그러니까 작가로서 생각했을 때는 이런 형상일 거다 하고 만든 형상이에요. 요 이제 이 테두리 자체가 암석이고 어떻게 보면은 기존에 없는 행성이 아닌 운석 같은 것들이 내부에서 이렇게 막 팽창하고 충돌하는 그런 상황들을 연출한 겁니다. 그리고 이제 안에 LED 조명을 넣어가지고 어떤 빅뱅 상태의 어떤 컬러풀한 어떤 박진감 그런 것도 표현하고 싶고요. 이 재질로서는 지금 요 한 땀 한 땀 들어가 있는 요 부분들이 전체 다 그냥 용접으로 해서 형상을 표현한 건데, 결코 이제 쉬운 과정은 아닌데 그래도 쉽진 않지만은 그 만들어가는 과정이 작가의 노력이 어떻게 보면은 관객한테 전하기에는 가장 감동을 줄 수 있는 지름길이다. 저는 개인적으로 그렇게 생각하거든요. 그래서 쉽게 작업할 생각은 없고 앞으로도 작업은 아마 미련할 정도로도 좀 굉장히 노동이라든지 아니면 시간이라든지 투자해서 하는 그런 작업들을 이어갈 거예요. 요런 이제 섬 시리즈들은 불과 한 5년 전부터 그 테마로 가지고 작업을 진행하고 있고요. 이런 섬 시리즈를 초기에 접하게 된 어떤 계기는 4.3 이후에 어떤 현대에 와서도 그 행태들이 별로 변한 게 없다. 작가로서 저는 그렇게 느끼거든요. 세월호 사고, 밝혀지지 않은 어떤 진실들, 그런 부분들을 제 작가로서 그냥 작가가 느끼는 어떤 트라우마가 있을 테고 그런 부분을 그냥 형상적으로 표현했다고 보면 됩니다. 보시다시피 이 섬들이 이렇게 바다에 떠 있고 그 위에 구름 위에 배가 있는데 이 동화적인 그냥 시각적으로는 굉장히 밝아 보이고 그렇게 어둡게 느껴지진 않지만 저는 개인적으로는 굉장히 무거운 마음으로 작업을 했고 그런 무거운 그 마음들이 될 수 있는 관객들한테는 고스란히 전달되는 게 저는 좀 경계되어 왔고 강요하는 것 같아서 그래서 이제 될 수 있는 가볍게 받아들일 수 있는 서정적인 부분들을 강조하려고 나름 부드럽게 이렇게 표현한 겁니다.
그 재질로서는 뭐 철과 스테인레스, 돌 이렇게 구분이 되는데, 뭐 하드하고 단단하고 차가운 재질의 그 소재들이지만 나름 만들면서 그 재질이 가지는 그 견고함이나 차가움을 반대로 부드러우면서 가볍고 그렇게로도 표현이 가능하겠다 싶어서 이렇게 만들어 봤습니다.